누가 알았겠습니까? 중국이 버렸다던 그 산업이 한 나라의 손에서 황금알로 태어날 줄은요. 중국 베이징의 한 반도체 공장에서 이십 년을 바친 저는 그날 해고 통지서를 받으며 시대가 바뀌었다고 믿었습니다. 정부는 외쳤죠. 미래는 양자와 인공지능이라고, 메모리 반도체는 이제 끝났다고 말입니다. 우리 모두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고 저 역시 새로운 물결에 올라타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석 달 뒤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싣게 되었고 그곳에서 제 모든 확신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조롱하던 나라가 세계의 중심이 되어 있었고 우리가 포기한 길 위에서 그들은 미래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기술자의 여정이자 오만이 무너지고 배움이 시작되는 순간에 관한 기록입니다. 그 전에 감동하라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날 아침 공장 복도에 붙은 명단에서 제 이름을 발견했을 때의 기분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손끝이 차가워지더군요. 이십 년간 쌓아온 경력이 한 장의 종이 위에서 사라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회의실에 모인 우리는 정부 관계자의 발표를 들어야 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확신에 차 있었죠. 메모리 반도체 시대는 끝났고 이제는 양자 컴퓨팅과 인공지능 칩의 시대라는 것이었습니다. 동료들은 박수를 쳤고 저 역시 그 열기 속에 섞여 손뼉을 마주쳤습니다. 하지만 가슴 한구석에선 무언가 불편한 감정이 꿈틀거렸습니다. 퇴근길, 스마트폰 화면에 뜬 뉴스 하나가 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한국이 울산에 새로운 메모리 반도체 공장을 착공한다는 소식이었죠. 저는 피식 웃음을 흘렸고 에스엔에스에 그 기사를 공유하며 한 줄을 덧붙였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아직도 실리콘에 매달리다니 참 답답한 나라로구나 하고 말이죠. 그로부터 일주일쯤 지났을 때 회사 거래처 담당자에게서 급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목소리에 다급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한국에 가서 반도체 원자재를 알아봐 달라는 요청이었죠. 순간 웃음이 목구멍에서 멈춰섰습니다. 우리가 버렸다던 그 산업에 이제 와서 도움을 청해야 하다니요. 전화를 끄는 뒤에도 한참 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공장 굴뚝에서는 여전히 하얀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지만 그 안에서 무엇이 만들어지고 있는지는 이제 아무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동료 리펑이 지나가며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얼굴이 왜 그러냐고 말이죠. 저는 고개를 저으며 아무것도 아니라고 대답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미 균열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옳다고 믿었던 그 선택이 정말 옳은 것이었을까 하는 의문이 스멀스멀 고개를 들기 시작한 것이죠. 인천국제공항에 내린 순간 공기부터 달랐습니다. 분주하지만 어지럽지 않은 그런 독특한 질서가 느껴지더군요. 사람들은 빠르게 걸었지만 서로 부딪히지 않았고 안내 표지판은 모든 방향을 정확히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역으로 이동하는 동안 창밖 풍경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고층 빌딩들이 빼곡히 들어선 모습도 인상적이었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건 그 사이사이로 보이는 공원과 녹지였습니다. 발전과 자연이 묘하게 공존하는 풍경이었죠. 케이티엑스를 타고 울산으로 향하는 내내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들이 제 예상을 깨뜨렸습니다. 공장지대조차 정돈되어 있었고 굴뚝에서 나오는 증기마저 어쩐지 깨끗해 보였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한국인 승객이 신문을 읽고 있었는데 일면 헤드라인이 반도체 수출 기록 경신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 글자들을 힐끗 보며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곧 무너질 성과를 자랑하고 있구나 하고 말이죠. 울산역에 도착하자 거래처에서 보낸 차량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공장으로 가는 길, 운전기사는 별말 없이 핸들을 잡고 있었지만 그의 표정에서 묘한 자부심 같은 것이 느껴졌습니다. 공장 단지가 보이기 시작했을 때 저는 잠시 눈을 의심했습니다. 이곳은 제가 상상했던 공장이 아니었습니다. 거대한 유리 건물들이 햇빛을 반사하며 빛나고 있었고 정문 입구는 마치 첨단 연구소 같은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출입 시스템을 통과하는 데만 세 단계의 보안 절차를 거쳐야 했죠. 지문 인식, 안면 인식, 그리고 방문 목적 확인까지 말입니다. 안내데스크 직원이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예약 없이는 투어가 불가능하다고, 보안이 생명이라고 말이죠. 그 단호함 속에서 저는 오히려 신뢰 같은 감정을 느꼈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속도보다 정확함을, 편의보다 원칙을 먼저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방진복을 입는 과정만 해도 열다섯 분이 걸렸습니다. 머리카락 하나, 먼지 한 톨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듯한 철저함이었죠. 에어샤워 룸을 지나며 온몸이 강한 바람에 흔들렸고 그제야 클린룸 입구에 설 수 있었습니다. 문이 열리는 순간 세상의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오직 기계들의 미세한 작동음만이 규칙적으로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자동 운반 장치가 웨이퍼를 마치 하늘에 띄운 듯 조심스럽게 옮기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천장에서 내려오는 공기는 완벽하게 필터링되어 있었고 바닥은 정전기 하나 일어나지 않도록 특수 처리되어 있었습니다. 벽면의 대형 스크린에는 실시간 공정 데이터가 흐르고 있었는데 온도 편차는 영 점 영영일 도 단위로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습도, 압력, 청정도 모든 수치가 초록색 범위 안에서 미세하게 흔들리고 있었죠. 안내를 맡은 엔지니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는 수율을 높이는 게 아니라 불확실성을 줄인다고. 그 한마디가 제 이십 년 경력을 한순간에 무너뜨렸습니다. 클린룸 안을 천천히 걸으며 저는 제 숨소리마저 의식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모든 것이 규격화되어 있었고 인간조차 그 규격의 일부가 되어야 했습니다. 작업자들은 침묵 속에서 움직였지만 그들의 손놀림은 기계보다 정확해 보였습니다. 한 작업대에서는 웨이퍼 검사가 진행 중이었는데 현미경 화면 속 회로 패턴이 마치 예술 작품처럼 정교했습니다. 삼 나노미터 공정이라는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제야 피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엔지니어가 화면을 가리키며 설명했습니다. 이 선 하나가 머리카락 굵기의 삼만 분의 일이라고, 그리고 이걸 똑같이 수억 번 반복해야 한다고 말이죠. 저는 순간 어지러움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포기한 것이 단순한 산업이 아니라 이런 극한의 정밀함이었다는 사실이 뼈저리게 다가왔습니다. 한국은 빠르게 만드는 나라가 아니라 똑같이 완벽하게 만드는 나라였던 것입니다. 회의실에서 받은 기술 자료를 펼쳤을 때 첫 페이지에 적힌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구세대 공정 활용이라는 표현이었죠. 저는 속으로 피식 웃음을 흘렸습니다. 역시 한국도 낡은 기술에 매달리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다음 페이지를 넘기는 순간 그 웃음이 얼어붙었습니다. 그들은 구형 구조를 버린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있었습니다. Neuromorphic 칩, 즉 인간 뇌의 신경망을 모방한 에이아이 반도체용으로 최적화한 것이었죠. 연구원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구형이 아니라 완성형이라고, 기술은 새로운 게 아니라 완벽한 게 중요하다고 말입니다. 그 말이 가슴에 날아와 박혔습니다. 대량 생산 대신 고부가가치 맞춤형 시장에 집중한다는 전략 설명을 들으며 저는 제가 얼마나 좁은 시야로 세상을 봐왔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원가가 아니라 가치로 승부한다는 그 철학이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실제로 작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시실로 이동했을 때 유리 케이스 안에 진열된 칩 샘플들이 보였습니다. 작은 사각형 조각이었지만 그 표면에서 빛이 반사되는 모습이 마치 보석 같았습니다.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공동 로고가 새겨진 칩을 보며 저는 경쟁사가 협력하는 이 구조가 낯설면서도 부러웠습니다. 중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연구원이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이 칩 하나에 담긴 특허가 여든일곱 개이고 그중 마흔세 개가 한국 고유 기술이라고 말입니다. 나머지는 글로벌 협력으로 획득한 것이라고 덧붙였죠. 저는 그 숫자들을 노트에 적으며 생각했습니다. 한국은 실리콘을 다루는 게 아니라 실리콘을 다이아몬드로 변환시키고 있구나 하고 말이죠. 돌아가는 길, 공장 굴뚝에서 나오는 증기를 다시 바라봤습니다. 그 안에서 만들어지는 것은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가능성 그 자체였습니다.
부산 벡스코 전시장에 들어서는 순간 인파의 물결에 휩쓸릴 뻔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여든 바이어들이 복도를 가득 메우고 있었고 통역 이어폰을 낀 사람들의 언어가 뒤섞여 들렸습니다. 한국 기업 부스마다 길게 늘어선 대기줄이 보였고 사람들은 번호표를 들고 차분히 자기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 부스 앞에 붙은 안내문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현재 리드타임 여덟 개월이라는 문구였죠. 그런데 놀라운 건 그 긴 납기에 대한 불만이 아니라 이해와 존중이 흘러나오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반대편 중국 기업 부스는 한산했습니다. 직원들이 지루한 표정으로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있었죠. 독일에서 온 바이어가 한국 부스 담당자에게 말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우리는 기다릴 수 있다고, 이런 품질이라면 일 년도 기다릴 수 있다고 말입니다. 그 순간 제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가격이 아니라 신뢰가 거래를 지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시장 중앙무대에서 특별 시연이 시작되었습니다. 반도체 세정액의 순도 테스트였는데 대형 스크린에 실시간으로 분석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라는 수치가 화면을 가득 채우자 관중석에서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씨엔엔 카메라가 그 장면을 클로즈업했고 자막이 흘러갔습니다. 한국이 순도의 기준을 다시 쓰고 있다는 내용이었죠. 그 다음 순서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고등학교 연구팀이 무대에 올라 나노 패턴 자가정렬 기술을 발표했습니다. 학생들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들이 제시한 데이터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엠아이티에서 온 연구원이 감탄하며 옆 사람에게 속삭였습니다. 이건 교육이 아니라 이미 산업이라고, 한국은 세대마다 엔지니어가 태어저는 나라라고 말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한국의 저력은 공장에만 있는 게 아니라 교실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을 켰습니다. 중국 본사에서 보내온 영상 자료가 메일함에 쌓여 있었죠. 우리 공장의 스루풋 자랑, 생산량 증가 그래프, 빠른 납기 사례들이 화려하게 편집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래 첨부된 품질 보고서를 열어보는 순간 한숨이 나왔습니다. 리턴율이 폭증하고 있었고 고객 클레임이 매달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속도가 품질을 잡아먹고 있었던 것이죠. 다음 날 아침 한국 엔지니어와의 미팅에서 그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중국은 피피에이만 보느냐고, 우리는 피피에이 프라임을 본다고 말입니다. 성능, 전력, 면적에 더해 예측 가능성까지 관리한다는 뜻이었죠. 그가 보여준 테스트 칩의 성능 분포 그래프는 바늘처럼 뾰족하게 모여 있었습니다. 같은 공정에서 나온 칩들이 거의 동일한 성능을 보인다는 의미였습니다. 속도 없는 깊이는 낙오고 깊이 없는 속도는 사고라는 그의 말이 뇌리에 박혔습니다.
그날 밤 특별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중소협력사, 그리고 스타트업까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무대 뒤 대형 스크린에 문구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이건 산업이 아니라 하나의 국가라는 문장이었죠. 각 기업 대표들이 차례로 발표했지만 경쟁을 강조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협력, 상생, 생태계라는 단어들이 반복되었습니다. 질의응답 시간 한 청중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경쟁사끼리 기술을 공유할 수 있느냐고 말이죠. 패널 중 한 명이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경쟁하는 게 아니라 함께 세계와 경쟁한다고, 파이를 나누는 게 아니라 파이를 키운다고 말입니다. 세미나가 끝나고 복도에서 한 한국 엔지니어가 제게 물었습니다. 중국은 언제 자기 속도를 멈춰본 적이 있느냐고, 멈춰야 보이는 것들이 있다고 말이죠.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한국의 길은 빠르지 않았지만 그 어떤 외풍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함이 있었습니다. 다음 날 방문한 곳은 반도체 연구소였습니다. 복도 한쪽 벽면 전체가 차트로 뒤덮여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 실패 로그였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모든 공정 실패 사례가 날짜, 원인, 대응책과 함께 기록되어 있었죠. 안내를 맡은 연구원이 그 벽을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실패를 숨기지 않는다고, 실패를 데이터로 남긴다고 말이죠. 성공은 반복할 수 없지만 실패는 반복하지 않을 수 있다는 철학이었습니다. 회의실에서 본 투자 계획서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십 년 투자, 삼십 년 회수라는 타임라인이 적혀 있었습니다. 단기 성과가 아니라 장기 생존을 목표로 한다는 뜻이었죠. 특허보다 데이터가 더 가치 있다는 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허는 공개되지만 데이터는 축적되고 그 축적이 곧 경쟁력이 된다는 설명이었습니다. 반복은 낭비가 아니라 장벽이라는 문구가 화이트보드에 적혀 있었습니다. 연구소 지하에는 실험 라인이 있었습니다. 상용 공정이 아니라 순수하게 연구 목적으로만 운영되는 라인이었죠. 그곳에서 만난 젊은 연구원이 자신의 프로젝트를 설명했습니다. 오 년째 같은 주제를 연구하고 있다고, 아직 성과는 없지만 방향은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조급함이 없었습니다. 회사가 기다려주고 동료들이 믿어주고 국가가 지원해준다는 믿음이 있었죠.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장인 정신은 손재주가 아니라 측정과 기록, 그리고 끈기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말이죠. 중국에서는 세 개월마다 성과를 보고해야 하고 일 년 안에 결과가 없으면 프로젝트가 종료됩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시간이 투자이지 낭비가 아니었습니다. 노트를 덮으며 저는 한 줄을 적었습니다.
빠른 성공보다 느린 완성이 더 멀리 간다고 말이죠. 베이징 본사와의 화상회의가 잡혔습니다. 저우 부장이 화면 너머에서 비웃듯 말했습니다. 그깟 삼 나노 공정쯤이야. 우리도 금방 따라잡을 거라고, 한국은 과대평가되었다고 말이죠. 저는 화면을 끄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그날 오후 한국 기업들이 공동 발표회를 열었습니다. 주제는 패키징 통합 기술이었습니다. 에이치비엠 메모리와 에이아이 가속칩을 하나의 패키지로 통합한 제품이었죠. 발표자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결합이 아니라 한계의 돌파라고, 열관리와 신호 무결성을 동시에 해결했다고 말입니다. 세계 언론이 일제히 헤드라인을 뽑았습니다. 한국 에이아이 반도체의 완성형을 선보이다라는 문구가 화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날 밤 저우 부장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더 이상 말이 없었습니다. 오만은 기술보다 먼저 무너지는 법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한국 공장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어제와 똑같은 풍경이었지만 제 눈에 비친 모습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클린룸 안의 침묵이 이제는 존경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작업자들의 느린 듯 보이는 움직임이 사실은 정밀함의 다른 이름이라는 걸 알게 되었죠. 엔지니어가 웨이퍼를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며 저는 그것이 단순한 작업이 아니라 일종의 의식처럼 느껴졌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그 태도가 결국 세계 시장을 사로잡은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회의실에서 받은 최종 보고서를 펼쳤습니다. 한국 반도체 산업의 글로벌 점유율이 지난 오 년간 꾸준히 상승했다는 그래프가 보였습니다. 중국이 하락하는 동안 한국은 상승했고 그 격차는 점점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그래프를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침묵 속에서 혁신이 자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귀국 전날 밤 호텔방에서 씨엔엔 뉴스를 켰습니다. 메인 뉴스가 한국 반도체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버려진 실리콘의 부활이라는 제목의 특집 방송이었죠. 리포터는 울산 공장 앞에서 리포트했습니다. 세계가 포기한 산업을 한국은 다시 살려냈다고, 이제 이곳이 새로운 표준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비비씨 뉴스로 채널을 돌렸습니다. 거기서도 한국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조용한 강국이라는 표현이 반복되었고 과장 없는 실력이 세계를 감동시켰다는 분석이 이어졌습니다. 엔에이치케이는 한국 엔지니어들의 인터뷰를 내보냈습니다. 그들은 화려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매일 조금씩 나아지려 노력한다고, 완벽은 목표가 아니라 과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 기사를 검색했습니다. 한국의 연구개발 투자 비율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실리콘밸리 씨이오의 인터뷰도 실려 있었습니다. 한국이 없으면 우리의 로드맵도 없다는 문장이 굵은 글씨로 강조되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마지막 미팅이 잡혀 있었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컨퍼런스 홀에서 열린 글로벌 반도체 포럼이었죠. 각국 기업 대표들이 모였지만 모든 시선은 한국 패널에 쏠려 있었습니다. 발표가 끝난 뒤 질의응답 시간, 한 유럽 바이어가 물었습니다. 한국의 성공 비결이 무엇이냐고 말이죠. 패널 중 한 명이 간단히 대답했습니다. 유행을 쫓지 않고 본질을 지켰을 뿐이라고, 빠름보다 옳음을 선택했다고 말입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지만 그것은 축하가 아니라 경청의 박수였습니다. 사람들은 메모를 하고 있었고 녹음기를 켠 기자들이 보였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 하늘을 가로지르는 비행기 한 대가 보였고 그 뒤로 펼쳐진 도시의 불빛이 반짝였습니다. 한국은 이제 유행이 아니라 기준이 되어 있었습니다. 베이징으로 돌아온 뒤 회사에 긴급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제목은 간단했습니다. 우리가 놓친 것들이라는 문구였죠. 경영진 회의가 소집되었고 저는 한 시간 동안 발표했습니다. 한국이 만든 것은 공장이 아니라 생태계라고, 기술이 아니라 문화라고 설명했습니다. 임원 한 명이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도 따라갈 수 있느냐고 말이죠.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따라가는 게 아니라 배워야 한다고, 방향을 바꿔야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며칠 뒤 한국에서 뉴스가 날아왔습니다. 새로운 반도체 클러스터 도시 기공식이 열렸다는 소식이었죠. 현수막에는 도시 하나, 세대 하나의 먹거리라는 문구가 걸려 있었습니다. 정부, 대학, 기업, 스타트업이 한 무대에 섰고 그들은 경쟁이 아니라 협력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사회자의 멘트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건 공장이 아니라 미래를 짓는 것이라고 말이죠. 영상 속에서 학생들이 공장 투어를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초등학생부터 대학생까지 세대를 넘어 연결된 교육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한 어린 학생이 엔지니어에게 물었습니다. 반도체가 뭐예요? 엔지니어는 무릎을 굽혀 눈높이를 맞추고 대답했습니다. 미래를 만드는 작은 마법이라고, 너도 언젠가 만들 수 있다고 말이죠. 그 장면을 보며 저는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한국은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시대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단일 산업이 아니라 국가 전체가 하나의 공정처럼 움직이고 있었던 것이죠. 스타트업 씨이오의 인터뷰가 이어졌습니다. 대기업 옆에서 살아남는 게 아니라 함께 성장한다고, 경쟁보다 협력이 더 큰 가치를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노트에 한 줄을 적었습니다. 한국은 기술 국가를 넘어 기술 문명이 되었다고 말이죠. 베이징 본사에서 긴급 대책 회의가 열렸습니다. 중국 정부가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덤핑 전략이었죠. 원가 이하로 판매해서라도 시장을 지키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저는 회의실에서 조용히 손을 들었습니다.
그건 해결책이 아니라고, 더 큰 문제를 만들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저우 부장이 반박했습니다. 그럼 어쩌자는 거냐고, 한국을 이길 방법이 뭐냐고 따졌습니다. 저는 잠시 침묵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이기는 게 아니라 배우는 겁니다. 그들의 방식을 연구하고 우리 방식을 바꾸는 거라고 말이죠. 회의실 공기가 무거워졌습니다. 하지만 결국 몇몇 임원들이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글로벌 바이어 설문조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응답자의 칠십팔 퍼센트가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싼 불확실성보다 비싼 확실성을 선택한다고 말이죠. 그 결과를 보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회사에 정식으로 제안서를 냈습니다. 한국 기업과의 기술 협력 프로젝트였죠. 처음엔 반대가 많았습니다. 경쟁사에게 배우는 게 말이 되느냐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이 남긴 건 제품이 아니라 방향이라고, 오만 대신 배움을, 조롱 대신 존경을 선택해야 한다고 설득했습니다. 한 달 뒤 프로젝트가 승인되었습니다. 한국 파트너사와의 첫 화상회의가 열렸고 그들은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경쟁사가 아니라 동반자로 대해주었죠. 회의가 끝난 뒤 리창 과장이 물었습니다. 정말 달라질 수 있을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달라져야 합니다. 이제 시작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왕펑 대리도 한국 기술 논문을 읽기 시작했고 팀 전체가 조금씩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귀국 비행기 안에서 노트를 펼쳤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적어둔 메모들이 빼곡했습니다. 맨 위에 세 단어를 크게 적었습니다. 깊이, 신뢰, 협력이라는 문구였죠. 창밖으로 보이는 야경이 아름다웠습니다. 서울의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고 그 불빛 하나하나에 한국 기술의 숨결이 담겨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옆자리 동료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도 이제 바꿔야 한다고, 빠르게가 아니라 똑같이 잘 만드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말이죠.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다고 대답했습니다. 베이징에 도착해 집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국은 어땠냐는 질문에 저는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미래였다고, 겸손함이 기술보다 중요하다는 걸 배웠다고 말이죠. 다음 날 출근길, 공장 굴뚝을 다시 바라봤습니다. 예전과 똑같은 풍경이었지만 제 마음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 팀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국 프로젝트 첫 회의였죠. 화면에 프로젝트 제목이 떴습니다. 깊이에서 배우는 속도라는 문구였습니다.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남이 버린 돌을 한국은 보석으로 만들었다고, 우리도 우리 방식을 보석으로 빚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리창이 물었습니다. 정말 가능할까요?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국이 증명했잖습니까? 포기한 것도 다시 살릴 수 있다고, 중요한 건 방향이지 속도가 아니라고 말이죠. 회의가 끝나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베이징 하늘은 여전히 흐렸지만 제 마음속엔 한국에서 본 그 맑은 하늘이 떠올랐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배움이 오만을 이기고 깊이가 속도를 완성하는 그 여정의 시작 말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감동이 되었길 바랍니다. 우리 세대가 후손에게 남길 자랑스러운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